해결에서는 파란색으로 칠해진 부분 넓이 S를 여기 가운데를 지나는 요 원주를 L이라고 폭을 A라고 할 때 에이엘을 이용해서 나타내보자 라고 했는데, 뭐 문제 이해하기에서 세 번째 거 보면 원의 둘레의 길이, 즉 원주와 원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는가 라고 했는데 이건 상식이죠? 반지름을 우리가 R이라고 놓으면 원의 둘레의 길이는 이 파이 R이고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이 되는 거죠. 그럼 해결 계획 세우기에서부터 보면 S와 에이엘 사이의 관계를 바로 알 수 있는가? 알 수 없죠. 그럼 그 밑에를 넘어가 봐야 될 텐데 파란색으로 칠해진 부분을 둘러싼 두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각각 알원, 알투라고 한다. 무슨 말이냐면 여기 지금 중심에서부터 빨간 색깔 있는 데까지를 알원이라고, 이 파란색의 작은 부분 그리고 파란색의 끝부분에 해당하는 이 검은색 영역 직전까지를 알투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이 빨갛게 해당하는 원을 일 번이라 해주고 어, 파란 부분까지를 다 채우는 원을 이 번이라고 해줄게요. 알원, 알투라고 한다. S와 이것은 어떤 관계? 넓이와 알원, 알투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 중간을 지나는 L, 원주와 알원, 알투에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A, 즉 폭과 알원, 알투에 어떤 관계가 있는가? 라고 했는데 지금 이것들을 구하기에 앞서서 바로 문자로 식을 정리하기 시작하면 이해가 하나도 안 될 것 같으니까 숫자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한 칸이 지금 여기 과녁에서 한 칸을 일 센티미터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어, S에 해당하는 넓이라는 것은 지금 큰 원에서 이 번 원에서 일 번 원을 빼는 것인데 이 일 번 원의 경우에는 반지름을 지금 알원이라고 했는데 숫자를 일이라고 대입을 해보면 하나, 둘, 셋, 네 칸에 해당하니까 반지름이 사 센티미터라고 할 수 있고 이 번 원에서는 반지름을 알투라고 했는데 역시 숫자를 대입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이니까 육 센티미터라고 해줄 수 있겠죠? 그럼 이 값을 이용해서 S를 나타내보면 S는 육의 제곱 마이너스 사의 제곱의 파이라고 찾을 수 있는 거죠. 뭐 그래서 계산해보면 삼십육 마이너스 십육해서 이십 파이라고 나오죠. 같은 방법으로 뭐 L도 정리를 할 수 있죠. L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중간에 해당하는 부분의 원주라고 할 수 있는 건데 이 중간 부분은, 어, 알원과 알투의 절반이죠. 그래서 지금 숫자를 대입해보면 사와 육을 더한 것의 중간에다가 이 파이를 곱해주면 L이 나오는 것이고, 그래서 L은 이분의 십 곱하기 이 파이 약분해서, 어, 십 파이라고 찾아줄 수가 있죠. 마지막으로 폭 A에 해당하는 부분은 A라는 것은 큰 것에서 작은 부분을 빼주면 되는 거니까 뭐 육에서 사를 빼서 폭은 이가 된다라고 해줄 수 있는 거죠. 어, 여기를 지금 이렇게 고쳐줄게요. 큰 부분에 해당하는 것이 일이 되고 작은 부분에 해당하는 것이 이가 된다라고 바꿔줍시다. 그리고서 이제 숫자로 계산했을 때는 이렇게 나온다는 걸 알았고, 그러면 S는, 즉 이십 파이는 어, 십 파이에다가 이를 곱한 것과 같으니까 다시 말하자면 L에다가 A를 곱한 것과 같다라는 결론을 얻을 수가 있죠. 근데 이건 언제까지나 숫자로 가정을 했을 때 이렇게 나온다는 것이고, 문자로서도 풀이를 직접 해봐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문자로 풀게요. 그러면 넓이는 지금 큰 원, 반지름이 알원에 해당하는 원의 넓이에서 반지름이 알투에 해당하는 원의 넓이를 뺀 것과 같다라고 해줄 수 있고, 어, 파란색 영역의 중간 부분에 해당하는 원주 L 같은 경우에는 L은 두 개의 반지름을 더한 것의 절반, 즉 중간의 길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여기에 원주니까 이 파이를 곱해준다 라고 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폭 A 같은 경우에는 큰 반지름에서 작은 반지름을 빼주면 여기 비어있는 부분이 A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지금 S에 해당하는 부분이 인수분해가 되죠. 어떻게 인수분해 되냐면 우리 곱셈 공식 중에 합차 공식을 잠깐 참고해보면 A 더하기 B에 A 마이너스 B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다 라고 했는데 얘를 활용을 해볼게요. 파이로 먼저 묶어서 알원 제곱 마이너스 알투의 제곱, 그럼 다시 파이에 알원 플러스 알투, 알원 마이너스 알투라고 묶어줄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나서 L 부분도 다시 보면 어, L은 이를 약분해서 알원 더하기 알투에 파이를 곱했다라고 할 수 있으니까 파이를 다시 양쪽에 똑같이 나눠줘서 파이분의 L은 L, 알원 더하기 알투다라고 해줄 수 있고, 뭐 A에 해당하는 부분은 그대로 놔두면 되죠. 그럼 지금 넓이에서 지금 요 부분과 요 부분이 그대로 옆에 있는 정리식 값들을 갖다 쓸 수 있기 때문에 S를 다시 정리해주자면 S는 파이 곱하기 파이분의 L, 알원 더하기 알투 대신에 써줬어요. 그리고 요 값 A는 알원 마이너스 알투다 라고 했으니까 A를 해주면 약분해서 S는 A 곱하기 L이다 라고 정리를 해줄 수가 있는 거죠.